고정하거나 매듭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짐칸에 화물을 고정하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이나 자재를 운반할 때 말이죠. 자, 고리를 반으로 접었습니다. 반으로 접었죠. 접은 고리를 대고 위에서 두 바퀴 회전을 해줍니다. 한 번, 두 번째 회전은 바깥이 아니고 반드시 내부 안쪽으로 감아줘야 됩니다. 바깥으로 한번 흘러내립니다. 여기서 고리를 2회 회전을 해줍니다. 풀리나지 않기 위해서요. 그래서 원고리를 다시 접은 상태에서 집어넣어 줍니다. 화물고리에 걸어야 되니까요. 화물고리에 건 상태에서 당겨주면 되겠죠. 짐칸에 화물 고정하는 매듭법이었습니다. 자재를 묶을 때도 이 방법을 사용하면 되겠죠. 자.